있습니다. 자, unfortunately 빨간 색깔 칠해보세요. 불행히도라는 얘기는 문장 전체가 뭐로 떨어져야 돼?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돼요. 그치? 절, 문장 전체가 무조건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돼. 그런데 문장 내에 부정어가 있죠. Little, 빨간 색깔 칠하세요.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로 떨어져야겠죠. 플러스로, 플러스의 little, 플러스를 부정해야 마이너스니까. 그죠? 그러면, 그리고 blank 다음에 to라는 전치사와 결합할 수 있는 거, to, to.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나 이 번이겠죠. 그러니까 몰랐을 때 이렇게 풀라는 얘기야. 그러면 주어가 뭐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꾸며주고 employ는 used의 뜻이죠. 쓰다, 활용하다 이런 뜻이 있죠. 기술이 순응합니까? 말이 안 되죠. 정답 이 번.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모르, 모르면 이렇게라도 풀어야 되는 거고. 자, 기술이 있는데 인간을 달로 보, 보내, 보내는 기술. 그러니까 인간을 달로 보내기 위해서 이용된 기술이 도시 내부의 문제에 대해서는 blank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인간을 달로 보내는데 쓰는 기술이라면 굉장히 최첨단 기술이겠죠. 그 최첨단 기술이 도시 내부의 문제에도 뭔가 도움이 되면 좋은 거죠. 근데 불행히도 내부 도시 문제에 대해서는 뭔가 안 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어, 관련이 없다. have relevance to 무엇 무엇과 관련이 있다. 근데 관련이 없다. Little이 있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